자, 빠르게 삼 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 이전에 무료 추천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 드리는 시간을 이어왔고요. 그리고 최근에 정세, 증세에 따라 정세, 정세죠. 네, 정세에 따른 간단한 좀 말씀도 드렸습니다. 참고해 보시고 또 추천 종목도 일 부에 하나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그럼 이어서 무료 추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릴 종목들은 전부 다 거의 다 일맥상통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에이블씨엔씨 되겠고, 어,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제 오늘의 이슈였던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 좀 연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 좀 많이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에이블씨엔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드문 패턴인데, 이게 이제 기존의 하향 추세 속에서, 어, 상단권을, 하향 추세 상단권을 돌파한 이후에 자리를 잡고 이제 급 반등하는 V자 슈팅 혹은 강력한 이제 슈팅, 오버슈팅, 오버페이스를 뿌리는 그런 패턴인데 굉장히 좀 드문 패턴이고요. 이럴 때는 보통 이제 강한 호재나 무언가가 이제 바탕이 돼야 된다. 근데 오늘 에이블씨엔씨가 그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이때 형성했던 이 원봉과 투봉, 그래서 하락 쌍봉을 연출했고, 이후에 형성했던 봉은 투봉 때보다는 낮게 형성하는 쓰리봉을 만들면서 사실상 머리 어깨, 그래서 hammer and shoulder, 네, head and shoulder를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바닥권 역시 지속적으로 낮춰가는 하락 다중 바닥세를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head and shoulder 그림은 계속해서 좀 그려왔고, 그리고 보시면 이 줄을 딱 그었을 때 라인이 일정하잖아요. 그만큼 하향세가 굉장히 좀 강하게 이어왔고, 또 역배열세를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원래 같으면 한 오천까지도 밀릴 수 있겠다 라고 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보시면 처음으로 이 바닥권이 안 낮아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추세가 지금 수렴되고 있는 흐름이고, 또 기존에 있었던 이 박스세를 탈피하려는, 하향 밴드를 탈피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에이블씨엔씨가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래 추세는 하향이었기 때문에 분명 조심해야 됩니다. 리스크가 어느 정도 존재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반등도 보였고 또 바닥권도 조금 높여왔으니 어, turnaround가 바로 될지는 몰라도 단기적으로 한번 저희가 어느 정도의 그 웨이브로 인한 차익을 한번 기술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진짜 짧게 짧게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고, 에이블씨엔씨고요. 구천이백팔십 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팔천이백팔십 원 손절, 최종 목표가 삼 퍼센트. 그렇게 해서 그 이상 여러분들의 재량이신데 짧게 좀 접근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추천드릴 종목은 넥스트 아이입니다. 아이. 네, 마찬가지의 흐름을 그리고 있고요. 이거 역시 보시면 뭐 거의 동일 테마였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한번 추측을 해보실 수 있고, 바닥권의 흐름이 거의 일맥상통하죠. 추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넥스트아이도 같은 유형입니다. 그래서 추가 설명은 좀 삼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 좀 짧게 접근을 해보시고 천이백오십 원, 네, 이전에 드렸던 설명 그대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거의 같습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 원 매수가, 또 동시에 어, 천백삼십 원 손절 대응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삼 부 마지막으로 드릴 종목 스튜디오 드래곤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저도 내용을 좀 잘 알고 있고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 익숙하실 종목인데, 사실상 뭐 영화산업계, 뭐 한국에서는 드라마 영화 산업계를 질주하고 있는, 항상 관심받고 또 항상 대작을 만들고 뭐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에서 오늘 좀 저희가 집중해야 될 부분은 이 저항권을 여러 번 형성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차티스트들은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천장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런 식으로 형성을 해버리면 이 모든 게 다 저항이 돼서 이 저항권마다 브레이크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호재가 없는 한 이 저항세를 돌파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나타나는 패턴이 이 저항권들 속에서 이제 추세를 조금씩 돌파하는 이런, 그래서 여기도 윗꼬리 한번 달았다가 또 갔다가 이렇게 해서 상승형 상향 추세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밴드를 이용해서 기존에 있었던 이런 저항권들을 돌파하는 그런 추세를 이어가게 되는데, 비교적 최근에 뭐 밴드란 밴드를 형성하고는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단단하게 오히려 저항으로 더 작용을 많이 했는데 그걸 돌파한 채로 마감이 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역시 밴드를 어느 정도 형성을 또 하기도 했었기 때문에 바닥권이 굉장히 좀 지반이 탄탄합니다.
그래서 이 지지라인도 좀 이탈할 가능성도 적고, 또 어떻게 보면 약간의 또 대장 역할도 좀 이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자제 말씀을 좀 드리고, 어쨌든 그래서 지금 좋은 타이밍이다. 하지만 뭐 캔들, 개개인의 캔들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난잡하죠. 그만큼 또 변덕도 심한 종목이다 라고 저희가 한번 볼 수 있겠네요. 자, 어쨌든 매수 한번 노려주시고요. 지금 뭐 라인들에 대한 지지세와 또 저항 돌파 흐름, 또 단중의 신고가 이런 모습들이 전부 다 인상적이니 팔만 육천이백 원 이하로 매수 노려주시고 팔만 백 원 손절 대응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최소 목표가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 해서 제가 이제 내일이나 뭐 내일도 마찬가지죠. 계속 코멘트를 드릴 예정이니까 단기 최소 목표가 삼 퍼센트인데 그 이상에 대해서는 천천히 고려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종목이 좀 적게 나왔습니다. 오늘 증시가 반등을 보이긴 했지만 종목들이 별로 나오지 않은 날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마감 드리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